안녕하세요, 아인스입니다. 구월에는 추석이 있습니다. 추석에는 성묘를 가는 것이 보통이지만 요즘 시기에는 그것도 좀 애매한 상황이네요. 그래도 벌초를 하시는 집은 대부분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벌초할 때 필요한 기구인 예초기, 신제품 소식이 있어서 이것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프리미엄 공구 밀워키에서 m18 브러쉬리스 예초기를 새롭게 선보인다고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번에 선보이는 예초기는 모터에 밀워키만의 브러쉬리스 기술이 적용된 제품이라고 합니다. 스마트 레드링크 시스템 기술로 인공지능 프로세서를 통해 제품의 수명 연장과 모터 과부하 보호로 작업 생산량을 향상시켰다고 하고요. 새로워진 제조 방식으로 밀워키 모터 중 가장 강력한 힘을 구현할 수 있는 것도 특징이라고 합니다. 무부하 기준 최대 육천이백 알피엠의 속도로 작업이 가능합니다. 이를 통해 크고 억센 잔디도 거뜬하게 절단하는 절삭력을 보여주죠. 줄날을 활용해 일반 칼날 대비 사용 안정성을 높였으며 최대 사십 센티미터의 작업 능력 범위는 원활한 예초 작업을 가능케 합니다. 이 제품은 고속과 저속 두 단계로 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단순히 잔디를 깎는 작업뿐 아니라 경계선을 만드는 등 세밀한 작업에도 용이합니다. 예초기 가운데 위치한 접이식 기능으로 길이 백팔십 센티미터의 제품을 반으로 접어 창고나 차량 트렁크 등 협소한 공간에 손쉽게 보관할 수 있으며 리튬이온 배터리로 장시간 제품 사용이 가능해 편의성을 높였다고 합니다. 이 해당 상품에 대해서 검색을 해보니까 오픈마켓 등지에서 본체 기준 평균 이십만 원 중반대 가격대에 판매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밀워키의 m18 브러쉬리스 예초기 제품에 대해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구월이 다가오면서 추석 전에 미리 벌초를 하시는 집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주 찾아가서 관리를 하거나 외부에 관리를 맡긴 것이 아니라면 매년 벌초를 하는 것도 나름 큰일이죠. 성능 좋은 예초기가 있으면 매년 벌초할 때에도 편하게 마무리 지을 수 있기 때문에 하나 정도 있으면 도움이 되긴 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또 다른 신제품 정보 같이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